안녕하세요, Merriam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그 구매 후 꼭 바꿔야 할 키 설정 3가지와 알아두면 좋은 정보 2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스팀 오버레이입니다. 스팀 배그를 시작한 거의 모든 유저들이 겪는 현상으로 게임 중 갑자기 뜨는 이것 때문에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본 설정이 Shift 탭이기 때문인데요. 안 뜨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탕 화면에 있는 스팀을 켜주시고 왼쪽 상단에 있는 스팀, 설정, 게임 중에 들어가 주세요. 게임 내 스팀 오버레이 사용을 해제하여 안 뜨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배그 상점 이용 시 오버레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오버레이 바로가기 키를 게임 중에 누를 수 없는 것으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좌클릭으로 클릭 후 왼쪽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F12를 눌러주세요. 이후 확인을 누르시고 접속 중이던 배그를 껐다가 다시 키면 설정이 적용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게임을 킨 상태에서 설정을 바꾸고 그래도 이제 적용이 되지 않아 혼란스러워 하시는데요. 꼭 게임을 껐다가 다시 켜주셔야 돼요. 두 번째, 키 가이드입니다. ESC를 누르면 나오는데요. 키 가이드를 통해 배그의 거의 모든 조작법을 익히실 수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 있는지도 알 수 있고 키보드 이미지도 있어 위치를 쉽게 찾을 수도 있습니다. 배그 구매 후 꼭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점프 파쿠르키 분리입니다. 기본 설정은 스페이스바로 중복 기능을 하는데 점프, 파쿠르. 대부분의 유저들이 벽에 붙어서 점프샷을 하려고 하다가 파쿠르가 발동해 허무하게 죽을 뻔하거나 죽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분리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분리하는 방법은 ESC, 환경 설정, 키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고 점프 전용 빈칸에 좌클릭 후 스페이스바, 지형물 넘기 전용 빈칸에 좌클릭 후 캡스락 또는 T 중 편하신 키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적용하시면 끝! 그리고 설정을 지우는 방법은 좌클릭 후 ESC를 누르면은 키가 빠집니다. 네 번째, 견착 분리입니다. 배그의 조준 시스템은 노줌, 견착, 줌 세 가지가 있으며 우클릭을 꾹 누르면 견착, 우클릭을 짧게 누르면 줌이 됩니다. 노줌 상태에서 줌을 킬 때 노줌, 견착, 줌의 순서로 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줌을 키는데 delay를 발생시키는 견착을 뺨으로써 줌 속도를 올리는 방법이 견착 분리입니다. 분리하는 방법은 ESC, 환경 설정, 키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고 아래 조금 내려서 전투에 있는 조준은 마우스 엄지 아래 키를 추천드리고 스코프 모드는 기존 우클릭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 이걸 배그 구매 후 바로 해야 되는 이유는 우클릭을 꾹 눌러서 견착하는 게 편하다 보니 배린이 때 바꾸지 않으면 나중에 견착 분리를 하고 싶어도 어색해서 다시 돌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적응하는 생물이지만 이미 적응한 걸 바꾸려고는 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되도 안 돼? 다섯 번째, UI 켜기 끄기입니다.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U를 누르면 UI가 사라지는데요. 제가 배린이 때 어쩌다가 눌렀는지 몰라도 이것 때문에 당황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던 기억이 있어서 마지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죽는 거군요. <laughs> 제가 죽겠군요.